오늘 주제는 나라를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입니다. 나라에 대해서 제가 이번에 공부를 해보니까 참 성경에서 나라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고 있더라고요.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 큰 주제는 이겁니다. 성경을 보면 개인 영혼의 구원보다 오히려 나라가 더 포커스입니다. 나라가 더 성경에서 말씀하는 주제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나라는 복음의 메시지 한가운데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개인 영혼 구원의 복음이라고 하지 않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나라에 대해서 바실레이아라는 말을 씁니다. 바실레이아는 왕국이고 또 특별히 왕권을 의미할 때 바실레이아를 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전파하신 복음은 하나님의 왕권을 전하는 복음이었어요. 하나님의 왕권을 이 지상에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또 출애굽기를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라, 이 나라는 바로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히브리서 12장 28절에 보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라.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들을 흔들고 계십니다. 최근에 세계적인 그 사건만 봐도 아프가니스탄, 우크라이나, 또 코로나를 통해서 지난 2년 동안 세계 모든 나라를 흔들어 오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지상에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지금 나라들을 흔들고 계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또 출애굽기 19장 6절에 보면 아까 드린 말씀인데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나라라는 말이 여기에 나옵니다. 특별히 저는 그 에스겔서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살펴보았습니다. 에스겔서 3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겸 제사장인 에스겔을 나라의 파수꾼으로 부르십니다. 나라의 파수꾼. 오늘날 선지자요 제사장은 바로 교회죠. 그러니까 교회를 나라의 파수꾼으로 부르신 것과 같습니다. 에스겔 37장에 보면 한 나라의 죽음과 소생에 대해서 나옵니다. 마른 뼈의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 마른 뼈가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살아나게 하시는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십니다. 즉, 한 나라가 죽음에 이르렀는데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다시 살리는 환상이 바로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신 환상입니다. 에스겔서 47장에는 회복된 성전을 통해서 나라가 완전히 회복되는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강물이 되어서 동쪽으로 흘러내려가면서 더 깊은 강물이 되고 그 강물 사이에 생명나무가 자라고 그리고 그 생명나무에서 열매가 맺히고 잎사귀가 맺히는데 이 잎사귀가 약재료가 됩니다. 이 생명의 강물은 계속해서 흘러내려가면서 메마른 계곡인 아라바를 살리고 사해바다까지 흘러들어가서 물고기가 살지 못하는 바다를 다시 되살려서 물고기가 그곳에서 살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시는 나라를 되살리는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그냥 한 개인 영혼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은 한 나라를 살리고 회복된 나라를 통해서 이제 이 세계의 모든 나라를 살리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계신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나라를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 라는 주제로 이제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문은 요한계시록 22장 1절 2절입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여기 보면 만국이라는 말이 있죠. 이 말씀은 에스겔에서부터 가져온 말씀인데 여기에 에스겔 47장에는 없는 만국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그래서 오늘 주제 말씀은 바로 이 말씀에서 따온 것입니다. 나라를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 제가 좀 제 간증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북한의 비전을 받은 많은 분들은 북한의 그 부모님들이 고향이거나 또는 북한에서 이주한 그런 가정의 출신이거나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북한에 전혀 연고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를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회복을 위한 일로 부르셨습니다. 제가 왜 하나님께서 저를 이 일에 부르셨을까 이렇게 가끔 생각을 하곤 하는데, 지난 기도 컨퍼런스 전후에서 저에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1981년도에 대학교 3학년 때인데 그때 이 하나님의 깊은 치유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 때 감히 나라를 바꾸어 보겠다고 학생운동에 뛰어들었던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뒤에는 이념이 있었습니다. 이념에 의해서 나라를 바꾸겠다는 바로 그 생각 때문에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1981년도 가을에 하나님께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새벽 기도를 나갔는데 정말 성령 역사 엄청 일어날 때인데 제 머리를 툭 치고 지나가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그 순간에 성령님이 막 쏟아지면서 방언이 터지고 그러면서 막 회개하는 기도를 하고 그러면서 제가 어떤 그림을 그리게 되었냐면 하나님의 치유하는 손이 제 심령 깊숙이 임하는 것 같은 그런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치유하는 손이 제 마음 깊이 이렇게 쓰다듬어서 제 마음을 안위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근데 기도 컨퍼런스 전후에 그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이 어떻게 연결되냐면, 그때 나를 치유해 주신 하나님의 손이 한반도를 치유하시는 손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나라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치유하는 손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제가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또 하나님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20대 때 붙잡혔던 이 이념이 매우 강력했기 때문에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서 다시 치유받고 그리고 완전히 치유함 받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냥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한반도가 치유받는 것, 나라가 치유받는 것, 우리 역사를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우리의 현실을 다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과연 가능할 것인가? 저는 이제 저 개인의 경험에 비추어서 저와 같이 어려운 사람도 하나님께서 치유하셨습니다. 이 어려운 한반도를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거라는 믿음이 저의 개인적인 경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일에 쓰시는 것이 혹시라도 이유가 있다면 그런 경험을 방향만 바꾸어서 쓰시려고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치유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은 저의 마음에 굉장히 마음이 뜨거워지는 일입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나라들을 치유하시는 비전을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가 조금만 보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5절에 보면은요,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나라의 관점을 잠깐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분으로 소개됩니다. 땅의 임금들은 나라를 대표하죠. 그러니까 이 땅의 나라들을 통치하시는 분으로 예수님이 소개가 됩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우리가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과 관련되어서 두 가지 중요한 단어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좌입니다. 보좌. 4장 2절에 보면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사도 요한의 환상은 일곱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을 전하는 그 이후에 보좌로 올라가죠. 보좌로 올라가서 보좌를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계시록 22장 2절에도 보면 에스겔서 47장에는 그냥 성전 동쪽문에서 물이 나오지만 요한계시록 22장 1절에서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물이 흘러나옵니다. 거기에 보좌가 또 있습니다. 보좌를 강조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하나님의 보좌를 강조합니다. 이 보좌는 바로 왕권을 나타냅니다. 왕권은 바로 나라와 관계가 되어 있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는 요한계시록에서는요, 영광으로 가득한 영광스러운 위엄이 가득 찬 왕의 모습으로 나오십니다. 1장 13절에 16절을 보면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요한계시록의 예수님의 모습만큼 영광에 가득하고 위엄에 가득한 모습으로 나오는 것은 없어요. 즉 모든 왕들 위에 뛰어난 왕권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나오십니다. 사도 요한이 4장에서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이리로 올라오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 음성에 따라 하늘로 끌어올려져서 그가 하나님의 보좌를 봅니다. 4장 2절에 보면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보좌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단어는요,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 우리 오늘 본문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물이 흘러나오죠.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의 이름은 어린 양인데 특별히 죽임당하신 어린 양입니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 그런데 이 죽임당하신 어린 양의 의미는 그냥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피 흘리신 주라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포함해서 그 어린 양의 왕권이 주어졌다는 의미를 추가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5장 6절에 보면은요, 이 어린 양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죽임을 당했습니다. 구속주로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걸로 끝이 아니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습니다. 일곱 뿔은 권세를 의미하죠. 일곱 눈, 눈은 모든 것을 아는, 즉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분, 왕권을 가지신 분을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라는 이름의 그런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좌와 죽임당하신 어린 양은 요한계시록에서 나라와 왕권 위에 계신 예수님, 모든 나라들의 왕권을 가지신 예수님을 강조하는 중요한 단어들입니다. 조금 다른 것이죠. 요한계시록은 조금 우리가 더 더 깊이 들여다봐 더 우리의 신앙을 더 강력하게 세워주는 예수님의 왕권, 하나님의 나라의 왕권을 차지하신 분, 그 왕권 앞에 우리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왕권이 우리를 다스린다는 것을 우리에게 깊이 새겨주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자, 또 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5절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처음에는 우리가 잘 아는 우리를 구원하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 레벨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 그 이상의 하나님의 목적을 바라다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 보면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우리가 여기까지는 너무나 잘 알고 너무나 우리가 계속해서 선포해 온 것이고 우리 신앙의 중요한 줄기이죠. 그러나 요한계시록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를 해방하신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시기 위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나라지요. 우리는 죄에서 해방된 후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의 나라 개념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보이는 나라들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보이는 나라들. 그 보이는 나라들을 헬라어로 에스노라고 합니다. 아까 그 하나님 나라를 삼으셨다는 건 바실레이아, 그리고 보이는 나라는 에스노라고 하는데, 요한계시록에서는 특별히 나라 가운데에서 불러내신 하나님의 백성들, 각 나라에서 불러내셨다는 그런 표현들이 여러 곳에서 나옵니다. 대표적인 게 요한계시록 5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여기 보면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다. 뒤에 나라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바실레이아 왕권을 가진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이고, 앞에 나라는 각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는 것입니다. 이 각 나라들에서 불러내시고 그 나라들을 구속하시는 것에 대해서 나옵니다. 근데 현실의 나라들은요, 현실의 나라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정체성과 사명을 상실한 나라들입니다. 현실의 나라들은 사단의 왕국이 세워진 나라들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큰 바벨론 성이라고 표현을 하죠. 바벨론 성이 지배하는 나라들, 인간의 힘과 그리고 인간의 정치와 권력과 경제와 이런 것들이 지배하는 나라들, 우리가 보는 나라들은 대부분이 다 이런 나라들이잖아요. 각 나라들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DNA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DNA가 있고 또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DNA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우리 민족을 보면은요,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DNA는 무엇일까요? 정체성이라고도 할 수 있죠. 사명이라고도 할 수 있죠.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가 헌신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헌신. 우리 민족에는 헌신이라는 DNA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DNA가 우리 민족 가운데 있을 수 있죠. 어떤 단어가 생각납니까? 분열 이라는 단어가 생각납니다. 그 DNA가 나라 간의 관계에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희생을 경험해서 우리가 갖게 된 그 DNA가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죠. 우리가 나라를 생각할 때 각 나라에 주신 정체성과 또 하나님께서 주신 DNA와 이런 걸 생각할 때 여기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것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는요, 요한계시록에서 나라를 얘기할 때 첫째는 나라들이 멸망한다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19장 2절에서 4절까지 보면 바벨론 성이 무너집니다. 멸망할 만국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여기에 보면 만국이 무너졌다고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 앞에 나라들이 다 무너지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반면에 나라들이 구속되어서 그 나라들의 영광을 가지고 나중에 이 땅에 임하게 될 새 예루살렘에서 그 영광스러운 만국들이 지나다닐 것에 대해서 또 말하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바로 나라들 가운데에서 피로 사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나라들의 정체성과 사명을 회복하는 사람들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의 이하에 보면 여기에 만국이 그 가운데로 다니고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새 예루살렘 안에 하나님의 빛이 비치는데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닌다고 여기 적혀 있잖아요. 또 만국의 영광과 존귀가 거기에 있다고 여기 적혀 있습니다. 이 만국은 바로 구속된 만국입니다. 구속된 만국. 그러니까 나라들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피로 사신 백성들, 그래서 그 나라들에게 주신 정체성과 사명을 회복한 그 나라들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속된 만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라들을 흔들고 계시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도 알고 보면 그 뒤에 영적인 전쟁이 있습니다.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라들을 흔들고 계시고 이제 지금의 흐름은 나라들을 치유하시는 흐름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나라를 치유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겔 33장에 에스겔을 나라의 파수꾼으로 삼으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나라를 치유하는 그런 사명을 주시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날의 선지자의 제사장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나라를 치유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부터가 본론입니다. 우리에게는 나라를 치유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라를 어떻게 치유할 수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22장 2절에 나라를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 만국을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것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치유할 수 있겠어요, 나라를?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한반도의 이 문제는 조금 아는 사람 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떤 면으로 보나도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이념적인 배경과 한국전쟁의 이 상처, 깊은 상처, 분열과 갈등, 남쪽의 또 이념적인 분열과 갈등, 대립, 현실적으로 이것을 회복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 나라를 치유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민족을 치유할 수 있겠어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나라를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 우리가 받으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 메시지의 골자는 이겁니다. 나무 잎사귀의 치유 능력 어떻게 우리가 가질 수 있나? 첫 번째, 1절에 보면 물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옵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는요, 예수님의 왕권을 말합니다. 교회가 진정한 예수님의 왕권을 회복할 때 우리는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를 받을 수 있는 첫걸음을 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왕권을 회복할 때. 두 번째는요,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물이 생명의 강물이 되어 흘러가면서 거기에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자랍니다. 이 생명의 강물은 바로 성령의 임재입니다. 성령의 임재. 우리가 성령의 임재를 회복할 때 치유하는, 나라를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를 교회가 받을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한 성령의 임재 이상의 성령의 임재가 필요합니다. 저는 이것을 성령의 새로운 칼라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성령의 새로운 칼라. 에스겔서 47장에 회복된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그 물이 강물이 되고 생명나무가 자라고 열매를 맺고 거기에 나무 잎사귀가 약재료가 됩니다. 요한계시록의 22장 1절 2절은 다른 것이 만국을 치료하는 만국이라는 말이 붙었을 뿐입니다. 나라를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 그게 추가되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이 회복되어야 하는데 어떻게 해서 성전이 회복되느냐? 에스겔서 43장 1절에 보면 떠났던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돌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어요. 바벨론 포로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70년 되기 전에 에스겔에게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돌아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돌아오려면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순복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온 성령의 임재는요, 우리의 시야가 너무나 협소합니다. 그냥 개인에 임하는 성령의 임재 또는 교회에 임하는 성령의 임재, 그저 각 개교회에 임하는 성령의 임재, 그것을 넘어서는 한 나라를 치유하는 성령의 비전에 우리가 눈을 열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성령님은 크신 분이시죠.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님은 계속해서 틀을 깨뜨리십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틀을 깨뜨리시고 사도들의 틀을 깨뜨리시고 제자들의 틀을 깨뜨리십니다. 성령은 계속해서 더 넓게, 더 크게, 더 앞으로, 더 원대하게 나아가십니다. 근데 제자들과 사도들이 잘 따라가지 못하다가 성령님이 그 틀을 깨시면서 나중에 이해되고 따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성령의 임재, 성령의 새로운 칼라는 나라를 치유하시는 성령의 비전에 우리가 마음을 열고 우리가 같은 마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지금 나라를 치유하시려고 하시는데 우리의 기도도 나라를 치유하는 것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목표가, 우리의 사역의 목표가 이제는 한 개인의 영혼 또는 한 교회를 성장시키는 것을 훨씬 넘어서서 한 나라를 치유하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사역을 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맞춰질 때 성령께서 새로운 칼라로 임재하시고 우리에게 나라를 치유하는 비전으로 같은 마음이 우리가 되게 하셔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세 번째, 성령의 새로운 칼라의 임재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나라를 치유하는 나무 잎사귀는 어디에서 가져올 수 있는가? 성령님의 새로운 칼라의 임재가 우리에게 나무 잎사귀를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속에서 나무 잎사귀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우리 인간의 언어로 지금 딱 정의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게 되면 성령님이 그 나무 잎사귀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나라를 치유할 수 있는 나무 잎사귀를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공부하면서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는 나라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시고 계시는지, 얼마나 나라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많은지를 느꼈고, 우리는 여기에 지금 따라가고 있지 못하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야는 너무 좁고 너무 협소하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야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리키는 나라를 치유하는 나라에 대한 비전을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지금까지 가져온 신앙의 패러다임, 우리가 가져온 패러다임을 깨뜨리고 나라를 치유하는 하나님의 비전의 패러다임으로 바꿀 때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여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은요, 교회와 나라가 닮은 꼴입니다. 분열과 이념적인 갈등과 여러 가지 모습들이 닮은 꼴입니다. 저의 믿음은 이겁니다. 교회가 치유되면 나라가 치유됩니다. 하나님의 치유하시는 손이 정말 어디서부터 손대기 어려울 정도의 우리의 현실적인 교회의 상황과 나라의 상황을 하나님의 치유하시는 손이 임하면 치유하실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